경종수정
안녕하세요. 연잉군 역할의 박준휘라고 하고 오늘 한글 루미큐브 게임, 아 경기, 한글 루미큐브 경기 열심히 해서 꼭 상금을 타보도록 하겠소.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유태율입니다. 제가 일 등 하겠습니다.
어디서
안녕하세요, 이진혁입니다. 죄송합니다, 형. 제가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강찬입니다. 저희 이거 게임 하려고 오늘 새벽부터 모였거든요. <laughs> 반드시 일 등에서 커피 제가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주민진입니다. 아, 전 항상 그렇듯이 어, 승부와 상관없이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와.
안녕하십니까, 박루미큐브입니다.
<laughs> 귀여워.
제가 이기겠습니다.
잘하네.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홍기범입니다. 제가 일 등을 한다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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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첨을 통해 한 분께 음료수를 사드리겠습니다. 스타벅스. 와.
추첨을 어떻게 할 거야?
네, 안녕하세요. 저는 김지온입니다. 다들 지금 김존. 저 스타벅스 상품권을 얻으려고 혈안이 돼 있는데 제가 일 등을 하면은 그냥 다 쏘겠습니다.
오. 그럼 난 지훈이 응원할래.
나 알고 있는 거예요, 본인이 일 등을 못할 거라는 거. <laughs> 안녕하십니까. 네, 경종의, 경종팀의 브레인을 맡고 있는 유승현입니다.
뭔 소리야?
제가 왜, 제가 왜 브레인인지, 제 뒤에 수식어가 왜 브레인이 따라 붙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이큐가 몇인데?
아, 이해가 안 된 거야? 이 정도로 설명해 줬는데?
아, 어떡하지 잘하는데.
편집하지 말아주세요.
너의 유승현이 <laughs> 첫번부터 장난질이냐? 장난치면 손모가지 날아가본 게
이길 생각이 없어. 그냥
나는 즐기는 사람이야. 와, 망했다. 이상한 게 들어와 버렸네. 저부터요? 어, 자, 바로 등록을 해보겠습니다.
와우.
협박.
오.
아, 이, 컨셉을 이상한 걸 잡아가지고.
거슬려 지금.
어.
긴장되지?
아니 짜증나.
긴장되지? 시간 제한 있지 않아요?
나, 나 아니잖아.
너야.
너 차례야.
아, 저예요?
끝났어요.
아, 아, 하나 먹으십시오.
아이, 무슨 브레인이 이래.
저 등록하겠습니다.
오.
고구려.
오.
오.
나쁘지 않구려. 그럼 나도 바로 또 두 글자 들어가겠어.
오.
패가 잘 나왔나 보구려. 어?
이것 돼.
오, 응.
아, 콩글리시 된다고?
준비라는 뜻입니다.
근데 콩글리시라는 것도
콩글리시가 영어죠.
드시지.
리시.
잠깐만.
무엇을 할 것이냐.
더 좋을 수 있어.
일본어 아니야?
와, 이것도 외래어 쓰네.
근데 말을 못하겠어. <laughs> 먹을까봐.
이거 한국 사람이랑 전혀 계속 외국어만.
저 유료.
오.
오.
또 있으세요?
저요?
더 있으면 하셔도 돼요.
자.
더 있으면.
아.
키스.
오.
하나 먹어.
어, 드세요.
어, 읽었으니까 하나
읽었잖아요. 입맞춤이라 하고
네.
드시지요.
괜찮아. 아니 괜찮아. 나는 지금 오히려 하나만 남았기 때문에.
일단은 일단은 하나만 넣을게요. 차.
오.
승현 배우님.
아, 저 하나. 아, 네.
넘어갔어 이미.
넘어 넘어갔어.
넘어갔어.
오케이.
벼.
낙장불입. 끝났어.
끝났어?
아니, 어?
끝났어?
기다려봐.
끝날 것 같아? 너 하나 더 먹었잖아.
그러니까 끝났어 난.
그래서 끝났어?
그런 거 같아서 지금 <laughs> 기다려 기다려봐.
나는 어떻게 해도 돼. 이것도 되고, 요것도 돼. 요것도 되고, 요것도 돼.
아, 나 이거 두 개를 잘못 뽑았어. 이거를 아 이거 처리가 안 되네 이게.
무엇을 할 것이냐.
근데 진짜 끝났는데?
오버됐습니다.
안타깝습니다. 브레인 탈락.
끝.
오.
그렇소. 소.
귀엽긴 하다.
아, 나 이게 더 이게 너무 어려워. 이거 이거 뭐야 이거.
그 무슨 설명이 필요합니까?
알고 보면 피읍일 수도 있어.
박루미큐브입니다. 네, 뭐 브레인이다, 뭐 어쩌다 이런 뭐 칼 들고 이런 거.
아, 근데 이게 더- 이게 너무 어려워.
그냥 묵묵하게 전 제 갈 길 가겠습니다. 박루미큐브 짱!
연잉군 화이팅!
화이팅.
이거 진짜 잘 거야.
음, 음, 음.
오, 준이 패 좋아.
음.
준비 다 되셨나요?
네.
어, 모르겠어요.
네. 준희 배우님?
네.
시작해도 될까요?
어부, 터키.
어부터키가 같은 있는 말이에요.
그럼 하나 가져가야 되는 거죠?
네.
아, 진짜 어렵다.
야, 터키 어부는 안 되나?
되지.
가져갑니다.
단어가 뭐 봐야 되겠어. 나 뭐, 뭐.
뭐 되게 많은데. 되게 많은데.
말 좀 해줘 그럼.
안 돼, 말해주면 안 돼요.
귓속말로 좀 해줘봐.
중간중간에 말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말을 할 수가 없어요. 계속 시간은 흘러가지.
저도 하나 먹겠습니다.
음.
응? 아, 안 되지.
왜 그래?
형이 정리해놓은 것 때문에 더 헷갈려.
아이! 아이, 강찬.
준희 배우님 등록합니다.
엄청.
네, 그러면 이제 기범 배우님.
오, 엄청.
저도 하나 할게요.
네.
어, 어? 야, 다들 등록하는데? 우와! 오. 격투기 선수.
효도로 아니야? 효도로가 아니라?
표, 표라고도 해.
이제 영어 쓰면.
준희 배우님.
진짜 의도한 거 아닌데.
앞에 가져가 주세요. 지훈 배우님 시간이 흐르고 있습니다.
어, 왜 말을 안 해주셨어요? 무효예요, 무효. 아, 게임 처음부터 다시 해.
꽉 차겠다. 자음을 뽑아야 돼. 형 지금 자음이 없어.
아니, 네가 뭔데?
차례예요?
네가 뭔데?
준희 배우님 해주세요.
우와! 잘한다.
끝낼 거야.
잠시만요. 맞춤법.
아니에요.
틀린 거야?
네, 이거 편집하고. 네, 준희 배우님.
형은 좀 등록이라도 좀 해봐요.
집. 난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음, 집.
네.
네, 기범 배우님.
의성 막 감탄 감탄사 이런 것도 되는 거예요?
네,
되나? 이 돼요?
야, 이미 쌍자음인데 그걸 두 개를 내면 어떡해.
아.
빠!
돼요?
이거 돼요? 괜찮아요, 이거?
쌍자음 처리하기 힘들다니까요.
나도 있어. 나 지금 나 너무 많아 지금.
처리 안 하고 있잖아.
아, 단어가 저렇게 많은데.
경, 지.
한, 하나만 더. 하나.
하나만 더?
여섯 개가 돼야 돼.
경진이라고
지금 다섯 다섯 개 냈잖아요.
경진.
경진경.
돌, 돌, 아니 돌려주세요. 돌려주세요.
경, 아, 예, 아니야.
끝났어, 끝났어.
우와!
왜, 왜, 오, 경직.
야, 됐다. 경직. 오. 어. 이게 단어만.
일단은
퇴, 퇴, 보. 오! 오, 준이 잘하네. 어.
맞춤법이 되게 잘 지금. 내가 뭐 하려고 했지? 뭐 검색해?
저 먹었습니다, 형입니다.
십 초 남았습니다.
예?
어, 그래.
시간이 많네, 준이.
이상하게 시간이 많아. 준이, 이상하게 시간이 많아.
네, 기범 배우님.
네. 여러 개 해도 되는 거죠?
네. 삼십 초 안에.
뭐, 뼈. 하. 아, 합.
끝났네?
합.
합, 주.
오! 와, 기범이가 <laughs> 아무것도 못하잖아. 너 무슨 활약을 하나도 못했냐?
그러면 진혁 배우님부터 시작할게요.
예, 있습니다.
와, 벌써? 야.
네. 찬 배우님.
저도 등록. 직송.
오.
벼 하겠습니다.
오. <laughs> 이거 되나? 이거 돼요?
왜 이렇게 말라 여기?
돼요? 돼요? 그리고 일단 이렇게. 응.
<laughs> 아, 큰일 났네 이거.
네, 태율 배우님.
아, 어떡하지?
뭐 이거? 이거 뭐야? 저 할게요. 먼저 요렇게 바꾸고 바꾸고 요렇게
오, 오.
끝났죠?
네.
아니, 나 하나도 못했다고. 하나도 못했다고. 아니,
처음 해봤어요 루미큐브. 초심자의 운이 작용한 것 같아요. 다음 판에도 운이 좋기를. 화이팅!
네, 등록조차 못하고 게임은 끝난 태율 배우님.
아니, 시옷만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시옷이 없었네. 찬이 형이 이기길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소감이요? 썩 마음에 들진 않네요.
형, 지미 뉴트론 알아요?
아? 지미 뉴트론?
지미 뉴트론 아세요?
네.
되게 우주 우주 공학적.
이거 교원이 형도 닮은 것 같아.
아, 루미큐브요. 화이트 초콜릿 하나 주세요.
아, 못하겠어. 이빨 빠졌어요.
꼭 그 자막 넣어주세요. 아시죠?
아, 네.
참고로 이런 단기전에선 중요한 게 하나 있어. 그건 제가 게임이 끝나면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범 배우님, 찬 배우님, 규원 배우님.
아, 그 순서로.
시간 가고 있습니다. 네, 찬 배우님 하나 드셔주세요.
이게 이게 자음인가요?
네. 네, 규원 배우님.
자, 등록하겠어. 푸, 바,
어, 설마.
오.
아, 귀여워.
자, 됐어? 오케이.
오!
속도가 너무 빠른데?
찬이 형 끝났네.
네. 하나 드셔주세요.
어, 저였어요?
아니요.
아.
찬 배우님.
잘한다, 찬이 형.
저 등록할게요.
네.
등록.
결국 그쪽으로 가는 거야.
<laughs> 아니, 그게 뭐였어?
오랑캐 쪽으로 가는 것이오. 저예요?
네.
저도 등록을 먼저 일단 하겠습니다.
오.
네.
오, 조커를 들고 있었어. 아!
오. 아, 이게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였구나.
뭐예요?
일단 너무 일단 자, 예. 닭. 개. 어.
그럼 전가요?
자, 하나 더 하겠어.
오.
묘수.
오. 아니, 일단 있어봐. 일단은 일단 저도 귀여운 거.
도와줘?
토끼.
네, 기범 배우님. 기범 배우님 오 초 남았습니다.
자, 저, 저도 하나 먹겠어.
네.
자, 찬이요, 빨리 삼십 초 주시오.
네.
아, 저요?
네.
도와줄까?
뭘 도와줘? 너는, 넌 떨어졌잖아.
뭐?
내고, 내고 생각해야겠다. 진료고요.
네.
그리고
아, 지금까지 아주 좋은데.
오.
오, 오!
뭐야? 왜 가져가? 가져가는 게 돼?
이게 단어가 이게 됐으니까.
해수.
아, 남의 거 가져와도 된다고? 자, 일단 끔.
어?
끔. 이거 안 되나?
이게 뭐야?
끔.
끄다예요.
끔.
끄다.
아, 괜찮네.
아, 겸, 끔.
음.
네.
끝났다. 돼요? 돼요?
자,
설마?
아니, 이런 거 되잖아.
돼?
이게 될 거 같은데?
돼, 돼. 아, 형 해요, 그냥. 해.
캬.
어?
이거지.
야, 되는 거예요?
되지, 갑다 된다 그랬잖아.
내가 도와줘.
아니, 이미 알고 있었는데.
아, 큐. 아, 분하다.
그 무슨 설명이 필요하오.
어.
방 루미큐브. 그리고 아까, 아까 제가 비밀, 비밀을 하나, 비밀을 하나 말씀드린다고 하지 않았어?
결국에
자, 바로 자리요. 이 자리에서만 이겼어.
어? 나 아까 여기서 이겼는데?
자, 기범이도 여기 있었네.
이거 이거 무효야. 이거 이거.
자리 바꿔서.
아니, 저는 계속 이게 나왔어요.
아까 민진이랑 아까 민진이랑 똑같.
내 마음이야.
아, 이거 사기야. 아, 방 루미큐브 사기예요.
네, 그럼 오늘의 우승자인 규원 배우님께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오!
강루미큐브!
감사하오.
도전 제안하겠소. 가위바위보와 삼세판 어떻소?
자, 이 상품권으로 제가 아 여기 여기다 아 제 일단 이 이 가비 상품권을 받게 돼서 제가 진심으로 영광이고, 이 상품권으로 우리 그 팀원들 말고 저 혼자 다 먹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양 몰아넣었어. 감사합니다.
공연장에서
만나요.